비대면 수업이 익숙해진 요즘 대학생들, 온라인 강의 듣는 줄 알았더니 봉사 중이라고? 코로나십구로 교육 사각지대에 놓인 아이들의 교육 격차가 심해지고 있다는 뉴스 많이 들어봤지? 이를 해결하기 위해 태블릿 무상 지원 사업도 많이 이뤄졌잖아. 하지만 이에 대한 우려도 있었어. 그래서 교육뿐만 아니라 돌봄이라는 키워드에 집중하기 시작했어. 다양한 콘텐츠를 갖고 있는 유플러스는 포스코 에너지와 협업해 대학생들과 아이들의 멀지만 가까운 지금의 일 대일 만남을 가능하게 했대. 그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자.
처음에 제가 세 개의 봉사를 지원했어요. 일단 해외 봉사는 무조건 취소가 됐고, 희망에너지도 이제 취소된다고 했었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봉사가 없었는데 그래서 많이 좀 아쉬웠거든요.
코로나십구가 시작되면서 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이 우왕좌왕하는 과정들이 있었죠. 이제 모든 서비스들을 비대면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아이들 학습 지도라든가 정서 지원을 해주는 역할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이제 원래 그게 취소될 뻔 하다가 다시 하기로 됐는데, 그때 이제 계획하신 게 유플러스 초등나라랑 함께 이제 비대면으로 진행하자로 돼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콘텐츠를 갖고 오셔서 이제 저희가 비대면으로 할 수 있게 돼서 어 되게 저로서는 다 취소될 뻔하다가 되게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비대면 같은 경우에는 대신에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저희가 직접 만나지 않다 보니까 그런 변수도 되게 많았고, 네, 저희도 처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잖아요.
제가 맡았던 아동센터에서는 영어 교육을 부탁했어요. 저는 영어를 정말 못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가장 첫 번째로 본 게 여기 안에 있는 그 영어 콘텐츠들을 봐서, 그래서 저는 주로 활용했던 게 리딩 게이트라는 콘텐츠를 활용을 했었고 진짜로 큰 도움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줌 기반이고 줌 온라인 수업이면은 되게 어렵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더 정서적으로 교류가 엄청 많이 됐다? 라고 스스로 느꼈어요.
사실은 저희 아이들이 헤드셋도 다 이제 애들 개별로 지원이 되었었거든요. 그런 나만의 태블릿 피씨를 가질 수 있었다라는 거 이제 좀 의미가 있었고, 다른 사람들하고 이제 관계를 맺을 때 전화뿐만이 아니라 뭐 카톡 이렇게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아이들이 줌이라는 그 방법을 통해서 또 서로 얼굴을 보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고,
제 애기가, 그러니까 저의 멘티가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저랑 이거를 하는 시간들에 대해서 그렇게 말해주세요. 일주일 동안에 그 쌓여있던 거를 쌤한테 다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인 것 같다. 비대면을 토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활동이 그 정도까지도 된다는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정말 이런 사소한 자기 스토리들을 진짜 다 쏟아낸다라는 개념이 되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영어 시험을 자기가 뭐 알파벳 E를 빼먹어서 틀 학교 공부까지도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더라고요.
경계선 지능 혹은 느린 학습자 뭐 이렇게 의 아이들도 이제 그럴 수 있는 경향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나 얘네들은 공부하다, 공부하자라고 하면 이제 종이 꺼내놓고 계속 문제집을 푸는 그런 형태로 학습에 임했었잖아요. 하자 그러면 일단 싫은데 태블릿 피씨 꺼내놓고 이제 토도수학 가지고서는 구구단을 주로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아이들이 토도수학으로 <laughs> 공부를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본인이 이제 공부하는지 이게 노는 건지 공부하는지 잘 모르고 집중해서 좀 하는 그런 경향들은 있어요. 공부하기 되게 싫어하는 애들인데 자기 순서 기다리면서 좀 이렇게 참여했던 것들이 음, 좀 재미있었죠.
음.
사용한 초등나라 프로그램은 어, 이비에스 스마트 만점왕이라는 처음 시작할 때 수학에 대한 아이의 지식이 얼마나 갖고 있는지 처음 테스트를 할 수 있었고, 어, 영상을 보면서 개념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가르치면서 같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제가 이제 화면을 쓰는 걸 아이도 볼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수월하게 진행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비대면 봉사활동이 조금 다양하게 이루어져서 좀 본격적으로 자리 잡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가장 이제 제가 조금 중점을 두고 고민했던 것들이 어떤 거냐면, 코로나십구 이 상황에서는 어쨌든 조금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집 아이들은 부모들이 신경을 쓰고 아이들이 이렇게 학습을 받을 수 있도록 교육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길을 여시잖아요. 지역아동센터에 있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어쨌든 문화적으로는 소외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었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죠.
딱 첫 만남이었는데 저한테 가족사를 다 얘기하더라고요. 어, 그런 얘기를 한 번에 털어놨던 것도 진짜 저한테 되게 인상 깊었어요. 아, 이게 생각보다 이 아이한테 어, 되게 뭐라 해야지? 호소할 수 있는 곳?
음.
초등학교 애들 짝꿍도 없고 학교도 일주일에 한 번만 갔었거든요. 작년에는.
코로나로 모든 게 멈췄던 그때 자원봉사자, 센터, 그리고 기업 이렇게 모두가 힘을 합쳤기에 가능한 일이었어. 근데 유플러스는 이런 거 왜 하는 거야? 너 씨에스알이 뭔지 알아? 쉽게 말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뜻해. 이처럼 기업의 이익 창출과 별개로 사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일들을 하는 거래. 앞으로 또 어떤 활동들을 어떻게 이끌어가면 좋을지 댓글로 알려줘.